최용성님, 우울증 약 먹고 지내고 있는데 부정적인 생각은 덜한데 제가 지금 무엇을 위해 사는지 모르겠어요. 감각이 무뎌진 것 같아요. 이것도 쉬운 주제는 아니죠. <clears throat> 한편으로 보면 이 우울증이라는 거는 내 몸에, 마음에 기쁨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우울하고 저것도 우울하고 사는 것도 우울하다. 귀찮다. 이 무기력증과 같은 상태가 이 우울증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울증인 사람들은 이 어떤 몸의 감각을 못 느껴요. 근데 행복한 사람들은 아우, 저는 커피 한 잔만 먹어도 너무나도 맛있어요. 아우, 진짜 이 음식 너무 맛있다. 아, 산에 오니까 너무나도 좋다. 바다에 오니까 너무너무 시원해요. 꽃향기가 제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 걸으니까 운동하니까 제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행복한 사람들은 자기의 이 몸의 감각이 살아있고 이 감정이 이게 기쁨과 행복을 계속 느낀다는 거죠. 즉, 이 감각이 살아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데 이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은 이 감각이 무뎌져 버리고 잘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기쁜지 슬픈지도 모르고 그냥 우울하게 되니까 자기 감정, 생각 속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게 단순하게 난 날 사랑한다 이렇게 막 자기 확언을 하고 긍정적인 상상하고 시크릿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기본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자기의 몸의 감각을 살려야 돼요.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돼요. 즐거운 활동을 해야 돼요. 내가 좋아하는 장소에 가야 돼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내 눈으로 좋은 것들을 자꾸 봐야 돼요. 내 귀로 좋은 소리들을 들어야 돼요. 좋은 음악을 들어야 돼요. 나의 이 오감을 깨어나게 해서 이 나의 오감이 행복하게 만들어, 만들어내는 순간 이 우리의 우울한 마음이 이렇게 사라지면서 벗어날 수 있다. 그래서 최용성님은 지금 나의 오감 중에 어떤 것을 기쁘게 만들어줄 것인지 한번 찾아보고 내 감각을 기분 좋게 이제 살려내야 된다. 그러니까 이 글대로 감각이 무뎌졌다라는 것이죠. 네.